1938년 독일의 한 평범한 주부가 아침 7시에 라디오를 켰습니다. 괴벨스의 코라고 불리던 그 작은 라디오에서 히틀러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죠. 그 순간부터 그녀는 매일 반복되는 그 목소리에 완전히 세뇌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대중조작의 시작이었습니다. 가짜뉴스라는 단어가 어디서 나왔는지 아시나요? 1920년대 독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뤼겐프레세, 거짓말하는 언론이라는 독일어였죠. 나치당이 자신들을 비판하는 언론을 공격할 때 사용한 용어가 바로 오늘날 전 세계에서 쓰이는 가짜뉴스의 원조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가짜뉴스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한 나라의 교육받은 국민 7천만 명이 라디오 하나에 완전히 조종당했는지 그 놀라운 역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1929년 대공황이 독일을 강타했습니다. 실업률은 30%를 넘어섰고 거리에는 굶주린 사람들이 넘쳐났습니다. 1차 대전에서 패한 독일은 천문학적인 배상금을 물어야 했고 바이마르 공화국 정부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국민들은 절망에 빠져 있었죠. 바로 그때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아돌프 히틀러였습니다. 그는 1차 대전에서 독가스에 중독되어 한때 실명위기까지 겪었던 하급 군인 출신이었습니다. 예술가를 꿈꿨지만 비엔나 미술학교에 두 번이나 떨어진 실패자였죠. 하지만 히틀러에게는 한 가지 특별한 재능이 있었습니다. 바로 연설 능력이었죠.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희망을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1920년 뮌헨의 한 맥주홀에서 시작된 그의 연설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았습니다. 하지만 히틀러 혼자서는 독일 전체를 장악할 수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특별한 조력자가 필요했죠. 바로 파울 요제프 괴벨스였습니다. 괴벨스는 1897년 독일 라이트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골수염으로 다리가 굽은 신체적 장애가 있었죠. 이런 콤플렉스는 오히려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학업 성적으로 1921년 하이델베르크 대학에서 독일 문헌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문학과 철학에 조예가 깊었던 지식인이었죠. 작가를 꿈꿨던 괴벨스는 여러 출판사에 자신의 소설을 보냈지만 모두 거절당했습니다. 좌절한 그는 1924년 나치당에 가입했고 1925년 히틀러를 처음 만나게 됩니다. 바이마르에서 열린 나치당 회의에서 히틀러의 연설을 들은 괴벨스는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괴벨스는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히틀러는 천재다, 자연스럽고 솔직하다. 그는 우리가 기다려온 지도자다. 그날부터 괴벨스는 히틀러의 가장 충실한 신봉자가 되었습니다. 1926년 히틀러는 괴벨스를 베를린 대관구 지휘자로 임명했습니다. 베를린은 독일의 수도이자 좌파 세력이 강한 곳이었죠. 히틀러는 이곳에서 나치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면 특별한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괴벨스가 바로 그 적임자였습니다. 괴벨스는 베를린에서 혁신적인 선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기존의 정치 선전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을 택했죠. 바로 선전이 먼저고 정치는 나중이라는 전략이었습니다. 보통의 정당들은 정치적 신념이나 정책을 먼저 만들고 그것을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 선전을 합니다. 하지만 괴벨스는 정반대로 생각했죠. 먼저 사람들이 열광할 만한 메시지를 만들고 그에 맞춰 정책을 만들어가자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놀랍게도 이것은 미국에서 온 것이었습니다. 바로 에드워드 버네이스라는 사람의 이론이었죠. 에드워드 버네이스는 정신분석학의 아버지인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조카였습니다. 그는 1928년 프로파간다라는 책을 썼는데 이 책이 현대 홍보와 선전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버네이스는 단순히 제품을 광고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집단 심리를 바꿔서 자발적으로 제품을 사고 싶게 만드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예를 들어 1920년대만 해도 여성들은 담배를 피우지 않았습니다. 당시 여성의 흡연은 사회적으로 금기시되었죠. 하지만 버네이스는 여성의 흡연을 여성 해방의 상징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자유의 횃불이라는 캠페인을 통해 담배를 여성 권리의 상징으로 포장한 겁니다. 1929년 부활절 퍼레이드에서 여성들이 담배를 피우며 행진하는 장면이 전국에 보도되었고 그 결과 수많은 여성들이 담배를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괴벨스는 이 버네이스의 이론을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버네이스가 1923년에 쓴 여론정제라는 책도 탐독했죠. 독일어로 번역된 이 책들은 괴벨스의 책상 위에 항상 놓여 있었습니다. 버네이스가 소비자를 자발적으로 제품을 사게 만드는 환경을 조성했다면 괴벨스는 독일인들이 자발적으로 나치가 되는 환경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나치 프로파간다의 핵심 전략이었습니다. 1933년 나치가 정권을 잡자마자 괴벨스는 국민계몽선전부 장관이 되었습니다. 그는 즉시 독일의 모든 언론과 문화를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신문, 잡지, 영화, 연극, 음악까지 모든 것이 나치의 통제하에 들어갔죠. 하지만 괴벨스가 가장 주목한 매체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라디오였죠. 당시 라디오는 신기술이었습니다. 1920년대에 본격적으로 보급되기 시작한 라디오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1933년 독일의 라디오 보유 가정은 고작 100만 가구였습니다. 전체 독일 가정의 25% 정도에 불과했죠. 괴벨스는 이 숫자를 보고 엄청난 가능성을 발견했습니다. 만약 모든 독일 가정에 라디오가 있다면 히틀러의 목소리를 모든 국민에게 직접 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괴벨스는 즉시 국민라디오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폴크스엠펭거라고 불린 이 라디오는 독일의 모든 가정에 보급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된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모델인 VE301은 1933년 8월 18일 베를린 국제가전박람회에서 공개되었습니다. 301이라는 숫자는 히틀러가 정권을 잡은 1933년 1월 30일을 의미했죠. 이 라디오는 76마르크에 판매되었는데 당시 평균 2주 월급에 해당하는 가격이었습니다. 하지만 괴벨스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더 저렴한 라디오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죠. 1938년에는 DK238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이 라디오는 35마르크로 더욱 저렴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라디오를 괴벨스의 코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국민라디오에는 특별한 기능이 있었습니다. 독일 국내 방송은 잘 잡히지만 외국 방송은 잘 들리지 않도록 설계된 것이었죠. 괴벨스는 독일 국민들이 외국의 뉴스를 듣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라디오를 보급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괴벨스는 사람들이 히틀러의 목소리를 피할 수 없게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공장, 학교, 공원, 심지어 식당에까지 스피커를 설치했습니다. 히틀러가 연설할 때면 독일 전역의 모든 라디오와 스피커에서 같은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공장에서 일하던 노동자도, 학교에서 공부하던 학생도, 길을 걷던 시민도 모두 히틀러의 연설을 들어야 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1933년 100만 가구였던 라디오 보유율이 1938년에는 1000만 가구로 늘어났죠. 불과 5년 만에 10배가 증가한 겁니다. 1939년에는 독일 가정의 70%가 라디오를 소유했는데 이는 당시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괴벨스의 천재성은 단순히 라디오를 보급한 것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라디오를 통해 전달되는 메시지를 과학적으로 설계했습니다. 바로 선전의 7가지 핵심 기법을 개발한 것이죠. 첫 번째는 간단한 메시지 전달이었습니다. 괴벨스는 대중은 복잡한 메시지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메시지를 짧고 간단하게 만들었죠. 믿어라, 하자, 할 수 있다 같은 짧고 강력한 슬로건으로 사람들의 뇌리에 확실하게 각인시켰습니다. 두 번째는 끊임없는 반복이었습니다. 괴벨스는 같은 메시지를 끝없이 반복했습니다. 사람의 뇌는 규칙적이고 반복적인 것에 안정감을 느끼고 이를 통해 확증 편향이 생긴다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매일 매시간 반복되는 같은 메시지는 결국 진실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코믹적인 선동 작업이었습니다. 선전을 지루하고 딱딱하게 하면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괴벨스는 선전을 쉽고 재밌게 만들어서 대중의 흥미를 끌었습니다. 로마 시대부터 국민을 다스리는 데는 빵과 서커스면 충분하다는 말이 있었는데 괴벨스는 이 원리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적 만들기였습니다. 괴벨스는 항상 독일 국민들에게 공통의 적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유대인, 공산주의자, 서방 국가들이 독일을 망치려 한다고 선전했죠. 공통의 적이 있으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단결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권위 이용이었습니다. 괴벨스는 유명한 학자, 예술가, 종교인들을 동원해서 나치의 정당성을 홍보했습니다. 사람들은 권위 있는 인물이 말하면 쉽게 믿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여섯 번째는 감정 호소였습니다. 괴벨스는 이성적인 논리보다는 감정에 호소했습니다. 분노, 공포, 자부심, 희망 같은 강한 감정을 자극해서 사람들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었습니다. 일곱 번째는 진실 일부 섞기였습니다. 이것이 가장 교묘한 기법이었습니다. 완전한 거짓말은 쉽게 들통나지만 진실에 거짓을 섞으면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괴벨스는 실제 사실들을 바탕으로 하되 중요한 부분에서 거짓을 섞어 넣었습니다. 괴벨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거짓말도 1000번 반복하면 진실이 된다고 말이죠. 그리고 선전은 한 문장으로도 가능하지만 그것을 반박하려면 수십 장의 문서와 증거를 모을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준비를 마치고 반박하려고 할 때에는 사람들은 이미 선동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기법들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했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1938년 11월 9일 수정의 밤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독일 전역에서 유대인 상점과 회당이 파괴되고 불타는 끔찍한 사건이었죠. 하지만 괴벨스는 이것을 독일 국민의 자발적인 분노라고 선전했습니다. 라디오에서 괴벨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파리에서 독일 외교관이 유대인에게 암살당했다. 독일 국민들이 분노했고 자발적으로 항의 시위를 벌였다. 정부는 이를 막으려 했지만 국민의 분노를 막을 수 없었다. 물론 이것은 완전한 거짓이었습니다. 수정의 밤은 나치가 치밀하게 계획하고 실행한 조직적인 폭력이었죠. 하지만 일반 독일 국민들은 라디오를 통해서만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진실을 알 수 없었습니다. 1939년 9월 1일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면서 2차 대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괴벨스는 이것을 방어전쟁이라고 선전했습니다. 폴란드가 먼저 독일을 공격했고 독일은 어쩔 수 없이 응전한 것이라고 했죠. 라디오에서는 이런 방송이 나왔습니다. 어젯밤 폴란드군이 독일 영토를 침입했다. 글라이비츠 방송국을 점령하고 독일어로 반독 방송을 했다. 독일군은 이제부터 반격한다. 이건 역시 완전한 거짓이었습니다. 글라이비츠 사건은 나치가 조작한 가짜 사건이었죠. 독일 비밀경찰이 폴란드군 복장을 하고 자작극을 벌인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독일 국민들은 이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자 괴벨스의 선전은 더욱 치밀해졌습니다. 독일군이 승리할 때는 대대적으로 선전했고 패배할 때는 축소하거나 왜곡해서 보도했습니다. 1940년 프랑스를 점령했을 때 괴벨스는 온 독일이 축제 분위기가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라디오에서는 승리의 노래가 흘러나왔고 히틀러는 세계 정복을 향해 나아가는 위대한 지도자로 묘사되었습니다. 하지만 1943년 스탈린그라드에서 독일군이 참패했을 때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보도했습니다. 괴벨스는 이것을 영웅적인 항전이라고 포장했습니다. 20만 독일군이 300만 소련군과 맞서 싸웠다고 과장했죠. 1943년 2월 18일 괴벨스는 베를린 스포츠 궁전에서 유명한 총력전 연설을 했습니다. 1만 5천 명의 청중 앞에서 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러분은 총력전을 원합니까? 여러분은 필요하다면 지금보다 더 총체적이고 급진적인 전쟁을 원합니까? 청중들은 열광하며 박수를 쳤습니다. 그들은 독일이 이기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라디오를 통해 매일 듣는 소식에 따르면 독일은 여전히 강했고 최종 승리는 시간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독일은 이미 패전의 길에 들어서 있었죠. 스탈린그라드 참패 이후 독일군은 계속 후퇴하고 있었고 연합군의 공습으로 독일 본토도 폐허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독일 국민들은 계속 나치를 믿었습니다. 라디오에서 매일 들려주는 소식이 유일한 정보원이었기 때문입니다. 괴벨스는 패배를 승리로, 후퇴를 전술적 이동으로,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서 전달했습니다. 1944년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성공한 후에도 괴벨스는 이것을 기회라고 선전했습니다. 이제 적들이 한 곳에 모였으니 한 번에 섬멸할 수 있다는 것이었죠. 많은 독일 국민들이 이 말을 믿었습니다. 괴벨스의 선전이 얼마나 효과적이었는지 보여주는 일화가 있습니다. 1945년 4월 베를린이 소련군에게 포위되어 절망적인 상황이었을 때도 많은 시민들이 히틀러가 나타나서 상황을 역전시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한 베를린 시민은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총통이 새로운 비밀 무기를 준비하고 있다고 한다. 곧 적들을 몰아낼 것이다. 우리는 믿고 기다린다. 하지만 현실은 잔혹했습니다. 히틀러는 지하 벙커에서 자살했고 괴벨스도 아내와 6자녀를 독살한 후 자살했습니다. 천년 지속될 것이라던 나치 제국은 12년 만에 무너졌습니다. 그렇다면 왜 똑똑한 독일 국민들이 이렇게 속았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정보의 독점이었습니다. 1933년부터 독일에서는 나치에 반대하는 신문이나 라디오 방송국이 모두 폐쇄되었습니다. 외국 라디오를 듣는 것도 범죄가 되었죠. 독일 국민들이 접할 수 있는 정보는 오직 나치가 검열하고 편집한 것뿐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점진적 변화였습니다. 나치는 처음부터 극단적인 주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온건한 메시지로 시작해서 점점 극단으로 나아갔죠. 사람들은 조금씩 변화하는 것에는 쉽게 적응합니다. 세 번째는 사회적 압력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모두 나치를 지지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반대 의견을 표현하기 어려웠습니다. 침묵의 나선이라고 불리는 현상이었죠. 네 번째는 감정적 조작이었습니다. 괴벨스는 독일 국민들의 자부심, 분노, 두려움을 교묘하게 조작했습니다. 감정이 이성을 압도하면 사람들은 합리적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다섯 번째는 희망 팔기였습니다. 경제 위기와 사회 혼란에 지친 독일 국민들에게 나치는 희망을 제시했습니다. 위대한 독일의 부활, 경제적 번영, 국제적 지위 회복을 약속했죠. 독일 국민들은 어떤 신호를 놓쳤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비판적 사고의 포기였습니다. 편리하고 단순한 답을 추구하다 보니 복잡한 현실을 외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다양성의 거부도 문제였습니다. 자신과 다른 의견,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편견과 선입견만 강화되었죠. 마지막으로 권위에 대한 맹목적 복종이었습니다. 정부나 지도자가 하는 말은 무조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독립적인 사고와 판단을 포기한 것이죠. 1945년 5월 8일 독일이 항복하면서 나치의 라디오 선전도 끝났습니다. 12년간 독일 국민을 세뇌시켰던 그 목소리가 마침내 사라진 것이죠. 전쟁이 끝난 후 많은 독일 국민들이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홀로코스트, 침략전쟁, 강제 수용소의 실상이 드러났을 때 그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신들이 얼마나 철저히 속았는지 깨달은 것이죠. 한 독일 시민은 회고록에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매일 라디오를 들었다. 그 목소리를 믿었다. 다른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우리가 들은 것은 진실이 아니라 거짓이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다. 역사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1930년대 독일 국민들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교육받은 국민 중 하나였습니다. 베토벤과 괴테의 나라였고 과학과 철학이 발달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라디오에서 나오는 거짓말에 속았습니다. 이것은 교육받은 사람들도 집단적 조작에 취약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정보가 통제당하고 다양성이 억압받고 비판적 사고가 금지될 때 더욱 그렇습니다. 괴벨스의 7가지 선전 기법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간단한 메시지, 끊임없는 반복, 감정적 호소, 적 만들기, 권위 이용, 진실 일부 섞기, 이런 기법들은 형태만 바뀌었을 뿐 본질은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런 조작 기법을 인식하고 저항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정보원을 찾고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독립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죠. 1938년 그 독일 주부는 매일 아침 7시에 라디오를 켰습니다. 12년 동안 같은 목소리를 들었죠. 그리고 1945년 그 목소리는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 교훈은 남았습니다. 진실을 추구하고 다양성을 받아들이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것, 이것이 자유로운 사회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소중한 메시지입니다.